안녕하세요. 행정사합동사무소 해답대표 박행입니다. 오늘은 최근 문의가 급증하고 있는 공익법인 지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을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들께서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하려면 공익법인으로 지정받아야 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명확합니다. 네, 맞습니다. 공익법인 지정은 반드시 필요한 절차입니다. 공익법인으로 지정되면 단순히 기부금 영수증 발행이 가능해지는 것을 넘어서 법인세 감면, 기부자에 대한 세액 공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법인의 공신력도 올라가죠. 그만큼 기부자 모집, 후원 유치, 정부, 공공기관과의 협력 기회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하지만 이 지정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단순히 신청서 한 장만 낸다고 해서 끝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관의 구조부터 시작해서 어, 대표자의 자격, 홈페이지 운영 여부, 향후 사업 계획까지 심사 항목 하나하나가 매우 까다롭고 세밀하게 평가됩니다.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심사 탈락이라는 결과가 기다리고 있고, 그 경우 다시 재심사를 받기까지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저는 공익법인 지정은 처음부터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공익법인 지정 요건 중 가장 핵심은 정관입니다. 정관에는 반드시 공익 목적이 명확히 드러나야 하고, 법인의 수익금은 오로지 공익 목적에만 사용된다는 조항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특정인을 위한 조직이 아니며 해산 시 잔여 재산은 반드시 국가나 지자체 혹은 유사 목적의 법인에 귀속된다는 내용도 빠질 수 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건은 홈페이지입니다. 공익법인으로 지정되기 위해선 홈페이지를 반드시 운영해야 하며 기부금 모금 및 사용 내역을 매년 투명하게 공개해야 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닌 법적 의무사항입니다. 홈페이지가 없거나 관리가 부실하면 신청 자체가 반려될 수 있습니다. 대표자 요건도 중요합니다. 정치활동 경력이 있거나 경제, 금융 관련 범죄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지정이 제한될 수 있으니 사전 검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서류 준비입니다. 신청 시에는 법인 설립 허가서, 정관, 최근 삼 년간의 결산서와 예산서, 그리고 삼 년간의 사업 계획서, 그리고 공익법인 이행준수 서약서까지 다양한 서류들이 요구됩니다. 서류 하나하나의 완성도가 심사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확하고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해답에서는 정관 검토부터 서류 작성, 홈페이지 요건 충족 여부까지 전 과정을 전문가의 손으로 컨설팅 해드리고 있고요. 필요시 세무사, 법무사와 함께 협업하여 법적, 세무적 리스크까지 꼼꼼하게 점검해드립니다. 공익법인 지정 신청은 연 사 회, 분기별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분기마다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한을 놓치게 되면 몇 개월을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이 이 분기라면 사월 십일까지 신청을 마쳐야 유월 삼십일 고시를 통해 지정이 완료되는데, 이걸 놓치면 삼 분기까지 다시 기다려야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공익법인으로 지정만 받으면 해당 연도에 이미 받은 기부금에 대해서도 소급해서 기부금 영수증 발행이 가능합니다.
기부자 입장에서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그만큼 기부에 대한 신뢰도와 유인 효과도 커지게 됩니다. 공익법인은 혜택이 큰 만큼 준비가 철저하지 않으면 오히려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공익법인 등록을 진행하면서 느낀 건 전문가와 함께 준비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는 결과가 확연하게 다르다는 겁니다. 단순히 신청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정 이후에도 매년 홈페이지 관리, 공익활동 실적 보고, 기부금 사용 내역 공개 등 사후 관리까지 포함된 체계적인 운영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공익법인을 준비하신다면 시작부터 끝까지 체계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행정사합동사무소 해답에서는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 등록을 지원해드리고 있고, 합리적인 수수료와 실무 중심의 컨설팅으로 대표님들의 귀중한 시간을 절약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준비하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공익법인 지정 해답에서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